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부르스 방향전환을 좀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여드리고, 네, 방향전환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거 left 방향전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더 갈 수 있을까요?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는데 불편합니다. <laughs> 그래서 최대 이백칠십 도까지 돌 수 있는 게 이제 우리가 자주 쓰는 방향 전환인데, 일단 이 스텝을 조금 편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영상 찍어서 항상 얘기했지만, 내가 왼쪽으로 돌고 싶으면 살짝 오른쪽으로 틀었다가 여성분을 보내주시는 게 편해요. 네, 라틴이든 모던이든 사교든 간에. 댓글에 이상하게 달려. 어? <laughs> 봤어요? 라틴하고 뭐 사교하고 뭐 다르, 네, 죄송한데 다르지가 않, 않아요. 네, 네, 똑같습니다. 리드는 똑같아요. 네, 네, 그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춤은 비슷해요. 왼쪽으로 가고 싶으면 오른쪽으로 살짝 주었다가 회전을 걸으시면, 솔직히 남자는 조금 번거롭지만 여성분은 리드 받기가 좀 쉽습니다. 봐봐요. 여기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밀어버리면, 그죠? 오늘 오버 잘하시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네, 그거를 <laughs> 살짝 반동을 줘서 이렇게 가시면 여성분이 턴 돌 때 쉽겠죠. 네, 그래서 세 가지. 자, 첫 번째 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찍지 마세요. 네, 자, 한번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찍고, 넷, 찍고. 찍지 마시고, 제가 항상 부르스 할 때 말씀드리는 건데, 찍을 상황이 오면은 살짝 뒤꿈치 안으로 스쳤다가 다시 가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네, 전문용어로 하면 뭐죠 이게? 드래그 액션 내지 delay walk이라고 합니다. 이게 찍는 순간, 네, 찍는 순간 흔들리기 쉽고요. 그리고 발을 두 개, 두 발 중에 한 발을 뛰면요, 중심이 잘 안 잡혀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흔들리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솔직히 남자보다 여자가 많이 흔들리죠. 왜냐? 언제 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자, 하지 말아야 될 거. 하나, 둘, 셋. 이렇게 한쪽 체계적으로 옮기지 마시고, 네, 드래그 액션, 뭐 내지 delay walk으로 하나, 둘 끌었다가 다시 끌어서 가주시는, 네, 이렇게 밀고 다니는 스텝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찍는 게 틀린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제가 만약에 티칭을 한다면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흔들지 말아야 됩니다. 이거 방향전환마다 흔드는 게 많아요. 자, 볼게요. 자, 흔들어 볼게요. 시작. 축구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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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흔들지 마세요. <laughs> 네, 흔들지 마시고 그대로 들고. 이게 스타일마다 다를 수도 있지만, 네, 조금 예의를 좀 지켜가면서 또 모양도 좀 뭐라 그래야 되죠?
좀, 아, 우리가 지금 댄스복을 보면 탁 조끼에다가 넥타이에다가 여자 드레스 입는데 좀 우아하게 추시려면 이렇게 흔드는 것보다는 네, 프레임을 딱 맞춰서 네, up은 괜찮아요. Up은 이런 up은 괜찮은데 이렇게 흔들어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안 하셔야 될 것도 말해드렸고, 또 부, 부수기재로, 네, 부수기재 맞나? 부가 설명 뭐라 그래야 돼? 네, 아무튼 네. 그래서 국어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네. 시선 얘기 좀 할게요. 이게 방향전환할 때 꼭 우리 여성분이 이쪽, 요쪽, 그러니까 남자 쪽으로 이렇게 틀어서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러면 조금 불편합니다. 네, 그리고 남자도 마찬가지로 여자 쪽을 보면서 도시면 네, 반대쪽으로 시선이 가기 때문에 도는 쪽 반대쪽이기 때문에 턴 돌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최소 앞에 보세요. 서로 앞에만 보고 돌든지, 제일 좋은 건 서로 왼쪽으로 돌려놓고 돌면은 편하게 돕니다. 네, 약간 팽이 원리랑 비슷해요. 팽이도 한쪽으로 돌면 네, 내가 여기 쪽 이쪽 보고 저쪽 저쪽 보는 쪽으로 이렇게 돌아야 잘 돌아져요. 네, 요것만 알고 계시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우리가 지금 right turn 돌았네. 그죠? 아, left turn이네요. 죄송해요. Left turn 돌았네요. <laughs> 이제 right turn 도는 방법 알려드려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거부터 움직-, 우리가 왼발이구나. 네. 왼발부터 움직여 볼게요. 턴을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가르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right turn 몰라. 안 가르쳐. 네. 그래서 네, 정확한 right turn을, 이게 정확하다고는 얘기하지 하지 못하겠지만 네, right turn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이제 여성분을 앞으로 데리고 옵니다. 남자는 뒤로 두 번 걸어요. 그다음에 브레이크 걸면서 여성분을 보내면서 라이트로 회전을 돕니다. 네, 바깥쪽으로. 그리고 내가 멈추고 싶을 때 멈추시면 돼요. 네, 그래서 left turn은 발을 찍는 게 없습니다. 네, 그냥 whipping처럼 네, 도는 거. 네, 아까 바, 아까 보, 보여드렸다시피 비슷하게 뒤로 백 체크했다가 모시고 와서 이렇게 찍는 것도 있어요. 네, 지금 우리 슬비쌤은 좀 잘하셔서 그렇지 조금 한 중급 정도만 되셔도 이거 불편합니다. 이거 왜 해 굳이? 네, 이거 왜 할까요? 왜 이쪽으로 왜 돌까요? 너무 쉬워요. 네, 방향전환 같은 경우는요, 뭐 순서대로 배우신 분도 계시겠지만 사람이 여기 있거나 내가 가는 쪽에 사람들이 많을 때 또 이제 자주자주 쓰거든요. 근데 지금 내가 여기로 돌 건데 여기 너무 많아 사람이. 그럴 때는 자, 잘 보세요. 이제 제가 쓰는 left turn입니다. 아, right turn입니다. 자, 뒤로 두 번 걷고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도시는 거예요. 여자는 계속 앞으로만 걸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이디는 네, 어려울 게 없어요.
네, 네, 요렇게 발 잘 보였나요? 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까요? left turn을 처음 보신 분들도 계셔가지고, 남자는 무조건 왼발, 여자는 오른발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후진으로 먼저 당겨놔요. 두 번 하면요, 지금 여자 있던 자리에 공간이 생깁니다. 그럼 제가 돌 때 편해요. 여자는 계속 걷고 남자는 그쪽으로 left turn을. 자, 여기서 잘 보시면요, 저는요 오른발이 계속 제자리입니다. 여자는 바깥으로 돌고 있어요. 네, 이렇게 줘도 잘 돌아요. 남자가 이렇게 돌아버리는 순간 이제 네, 바깥으로 여자가 네, 뭐요? 날아갑니다. <laughs> 네, 요거 나중에 뭐 댓글 달아서 뭐 정확하게 알고 싶어요 하시면 제가 슬로우로, 이거는 수업하기는 좀 그렇고 쇼츠로 남길게요. 쇼츠로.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럼 이 선을 쓰면서 더 좋은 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안 찍어도 돼. 안 찍어도 돼요. 그리고 계속 돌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 박자를 엄청 신경 쓰는 분들이 몇 분 계셔서 네, 육 박자로 하게 되면 얘보다 얘가 더 좋은 이유가 딱 한 가지 있어요. 뭐냐면 턴을 좀 더 돌 수 있어요. 네, left turn은 많이 돌아야 몇 번, 몇 도라고요? 네, 많이 돌아야 이백칠십 도까지가 한정선이야. 여섯 박자로 했을 때. 근데 얘는요, 백팔십 도가 기본이고요. 삼백육십 도까지 돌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기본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여기서 딴 스텝을 하셔도 됩니다. 어, 백팔십 도 돌았죠? 어, 그러면 left는 이백칠십인데 얘는 백팔십 도가 돌았으니까 삼백육십 도 돌아볼게요. 자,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남자 제자리에 있기 때문에 다섯, 여섯까지 삼백육십 도를 편하게 돌 수 있습니다. 네, 그런 장점이 있다. 혹여나 다른 랩, 랩, 어, 라이트 turn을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네, 오늘 교육 수업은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슬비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보면 되게 기본적인 방향전환이라는 거에 대해서 진행을 해봤는데, 사실 저도 사교 댄스 자체를 춘 지 오래되진 않았는데 거의 대부분 지금 left라고 했는데 이제 시계 반시계로 따지면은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를 많이 했다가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를 딱 해보면은 김정민 선생님 감기가 걸리셔서 <laughs> 잠깐 양해를 바라고요. 어쨌든 시계 방향이란 것 자체가 조금 생소하셔서 저희가 이제 수업할 때 보면 다들 어? 이거 뭐지? 라고 하고 좀 어려워하세요. 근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생소해서 그렇지 찍는 발이 없어서 훨씬 쉽고요. 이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회전을 내가 원하는 만큼 갈 수가 있어서 어, 요, 요것도 한번 만약에 제가 알기로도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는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는 잘 이제 사용을 많이 아, 안 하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서 요것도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또 적극 추천해서 오늘 요걸로 이제 수업을 진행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아까 처음에 그 반시계 방향을 돌 때 여자를 반대로 살짝 틀어줬다가 이제 그 여자를 뭐 반, 뭐지? 반동을 줬다가 돌려주면 훨씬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게 뭐 사교와 라틴이 달라요라고 이제 댓글 주신 분도 있는데, 일단 받는 여자 입장에서는 여자가 가만히 서 있다가 갑자기 꺾어버리면 아까 제가 좀 오버를 많이 했지만 이렇게 탁 하고 놀랄 수가 있어요. 근데 뭔가가 반동을 주면은 훨씬 더 스무스하게 여자가 회전도 되고요. 뭔가가 그 그네 탄 것처럼 훅 날아가는 느낌도 있어서 훨씬 재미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저희 입장에서는 사교는 이러면 안 됩니다라기보다는 여자의 회전을 조금 도와주는 식의 리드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그 영상이 유익하셨길 바라고요. 네 가지 말씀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